자, 아주 반갑다, 제군들. 이제 금토 휴방일을 지나고 일요일에 돌아온 로복입니다. 궁금한 게 중국 음식 먹을 땐 탕수육까지 먹는 게 국룰인 게 너무 부실하게 드시는 거 아닌가요? 아니, 나 그럴까 했는데 너무 배부를 것 같아서. <laughs> 아니, 나도 원래 군만두라도 시킬까? 이 생각을 했거든요? 근데 너무 그 뭐냐 너무 돼지 같아. <laughs> 아니, 농담이고 돼지 될까봐. 부족한 거보다 남는 게 낫다고? 아, 저랑 스타일이 다르시네요. 저는 남을 것 같으면은 돈이 아까워서 좀 못 시키겠고, 오히려 너무 배부를 때는 기분이 별로 안 좋아. 이게 무슨 느낌인지 아시나요, 님들? 너무 배불러, 막. 어, 배불러. 너무 배가 터질 것 같아. 그러면은 점점 기분이 안 좋아. 아, 내가 이렇게까지 처먹었다니. 이렇게 배불러서 못 움직일 정도로 막 너무나 포, 포만감이 가득해서 물 마시기도 힘들 정도로 배부르다니. 나는 얼마나 돼지였던 것인가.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많이 먹는 거 안 좋아해요. 네, 많이 먹는 거 안 좋아하는데 그래서 조금 조금 먹어. 그리고 그리고 심지어 내가 한 끼에 많이 잘 못 먹어. 예, 꾸역꾸역 먹으면 많이 먹을 수 있다? 근데 그렇게 되면 아까 말했던 그 상태가 돼서 좀 별로고. 엥? 아까 말했던 그 상태, 힘든 상태가 돼서 좀 별로고, 이제 그래서 보통 한 끼에 그렇게 많이 안 먹습니다. 잡선이 안녕? 그래서 금요일, 토요일 잘 보내고, 백구님도 안녕하세요. 돌아왔습니다. 님들도 잘 놀고 왔나요? 내가 왜 금요일과 토요일에 휴, 휴방일로 정한 줄 알아? 니들도 좀 놀러 다니라고. 불금과 불토를 좀 즐기라고 휴방일로 정한 거야. 점 찍었냐고요? 아니요, 이거 뭐 났어 여기. 아주 열받는 상황이야. 그게 뭐가 났어. 인중에 뭐가 나면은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.
그게 뭐가 났어요. 뭐가 변하지 않았나요? 오늘 캠이 좀 어두워지지 않았나요? 제가 조명을 다 꺼버렸습니다. 그냥. 조명을 왜 다 꺼버렸냐? 눈이 아파. 그래서 껐다. 그 눈이 아파서 꺼봤는데 어 약간 어 분위기가 있는데? 어 약간 음침한 약간 음지 느낌이 좀 나면서 어? 음침한 것이 분위기가 좀 있어서 앞으로 눈도 아프겠다. 조명을 좀 끄고 하려고요. 그래 나 이거 이거 좀 만들어야겠다. 그 방송이 그 내 방송이 월화수목 일요일 일 이렇게 방송을 진행한다는 사실을 좀 남겨놔야겠어. 내 채널 정보나 아이고 안녕하세요.
좀 남겨놔.
로복님 안녕하세요. 내 채널 정보에 써놔야겠다. 어... 스트리머 대시보드에서 쓰는 건가? 어디서 쓰는 거지 이거? 설정, 채널. 어 이거다. 월, 방송, 금, 토, 휴방. 아니 설정을 저장하지 못했습니다. 다시 시도하세요? 뭐지 이거 방송 중이라서 저장이 안 되나? 채널에 월화수목 일요일 방송한다고 써놨는데 저장이 안 되네. 음, 뭐 이건 뭐 알아서 차차 추가하도록 하고. 그래서 오늘 할 게임은 뭐냐, Children of Morta라는 게임을 선물을 받았잖아요. 이거를 좀 맛을 보고, 그리고 내가 그 게임은 이겁니다. 이 게임인데 이걸 좀 맛을 보고 다운도 받아놨어. 그리고 다키스트 던전을 할 거예요. 다키스트 던전 어디 갔어? 이거 다키스트 던전.
이거는 해보에다가 넣어야겠다. 해보. 해보겠다. 혹은 해보았다. 라는 뜻이죠. 다키스트 던전은 갑자기 땡겼어. 그래 나 이거 요즘, 요즘 좀 혼자 했어 나 이거. 아니 와키스트 던전 깨다 보니까 아니 다키스트 던전도 좀 땡기는 거야. 간만에. 그래서 좀 혼자 요즘 좀 했거든요. 그래 나 이거 예전에 방송에서 애들이 해달라고 해달라고 노래를 불러가지고 했거든요. 근데 그때는 진짜 별로 안 하고 껐거든요. 너무 음침하고 어두운 거 싫어하니까 내가. 그때는 그렇게 해서 껐는데 아니 와키스트 던전 한 다음에 하니까 재밌어. 재밌고 뭔가 알아볼 것도 많고 콘텐츠도 다양하고 그래서 다키스트 던전 재미, 재밌네? 방송에서 좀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오늘 이것도 할 겁니다. 뭐 그렇습니다. 그래, 여러분 금요일 토요일에 뭐 잘 지냈습니까? 어? 주간 상황 보고 좀 해보시죠. 방구석에서 잉여처럼 있었다고? 아, 이거 또 안타까운 또 안타까운 한 명의 폐인이 또 나가서 놀아야지. 근데 너무 추워서 사실 안 나가는 것도 괜찮을지도. 집에서 강아지 산책만 한다고요? 강아지 산책을 집에서 왜 해? 나가야지. 친구도 없다고? 친구 좀 만들어. 아이고, 이티야 고맙다. 나는 니들 좀 놀러 다니라고 금토 휴방을 때렸더니 이거 놀러 다니기는커녕 그냥 집에서 우울 스택만 쌓고 있었구나? 아니 뭐야 얘는?
아, 얘 뭐야? 너, 너, 너 왜 나, 너 왜 나 구독하고 있어? 너, 너 돈 주고 너, 내 돈, 내, 나 구독하니? 아니, 이렇게 고마울 때가. 너 참 착한 아이구나. 산책 스택만 쌓는다고요? 옛날에 나도 그 개를 키웠었잖아요. 뿌리를 키웠었잖아요. 골든 리트리버를. 근데 근데 이제 산책을 사실 매일매일 나가야 되잖아. 근데 이제 한겨울이 되면은 이렇게 이번 그 주말처럼 엄청 춥단 말이야. 근데 리트리버 같은 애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강아지들이 털이 가득하니까 더운 거보다는 추운 걸 더 좋아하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 아, 나는 추워 죽을 것 같지만은 너네는 산책을 하고 싶을 때니 일단 나가자. 그래 나갔어. 그래 보통 산책 한번 나갔다 오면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나갔다 온단 말이야. 근데 <laughs> 나가는데 한 십오 분 지났나? 애가 자꾸 이렇게 버티는 거야. 이렇게 가지 말자고. 음? 이렇게 버티는 거야. 그래 아니 얘가 왜 이래? 하면서 이렇게 끌었거든? 근데 안 간다고 막 이렇게 하더니 갑자기 고개 돌려서 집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집 쪽으로 이렇게 바라보면서 나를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. 이렇게 등 돌리고. 그래서 아니 뭐지? 씨, 집에 가자는 건가? 그래 나는 그때 처음으로 알았지. 개들도 추워하는구나. 어? 개들도 추운 걸 싫어하는구나. 그래 난 그, 그 모습을 처음 해본 게 여름이었거든요. 한여름에. 어, 한여름에 너무 더울 때가 있었어. 폭염이. 그때도 애가 이렇게 안 가다가 집으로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집으로 등 돌리고 이렇게 집으로 가자고 이렇게 날 쳐다보는 거야. 그래서 아니 나는 더울 때 애가 와, 너무 덥긴 하니까 그럴 수 있겠다 했는데 아, 추운 것도 개들도 추운 걸 싫어하더라고. 그래 이제 집 좀 가자고 막 그만하고 집 좀 가자. 아니 선생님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? 아무리 산책이라도 이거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. 그래 딱 저거야. 더운 줄을 모르고. 그때 이제 느꼈어. 개들도 똑같구나. 역시 그 똑똑하고 강아지들이 인간이랑 가장 비슷한 동물이 강아지 아닐까 하는 걸 느꼈어요. 그래도 산책 안 할 순 없으니 이제 좀 돌고 왔죠. 암튼간 좀 나가 놀자 얘들아. 금요일 토요일 놀기 좋고 새로운 사람들도 만나고 얼마나 좋니.
왜 죽어? 왜 죽어? 죽지 마. 왜 죽어? 새로운 사람들도 만나고 빙하기인 줄. 새로운 애니가 더 좋다고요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그 시청자의 그 스트리머라는 말이 있는데 왜 내 시청자들은 나처럼 나가 놀기를 싫어하지? 너네 엠비티아이 다 I냐 그러면? 너네 엠비티아이 뭐니? 야, 씹덕은 너네처럼 애니메이션 봐야 씹덕이고 나는 애니메이션 안 봐. 난 만화책 봐. 어, 둘이 아이엔티피 똑같다. 둘이 사겨라. 이엔에프피라고? 아니 이티야 너 E야? 이엔에프피가 가장 그 똥꼬발랄한 그 엠비티아이로 알고 있는데 이엔에프피? 저 미단이가 이엔에프피거든요. 걔 딱 보면은 발랄하잖아. 그래서 네가 내 방송에 잘 안 오는구나. 이 새끼들. 응? 이티야. 기분에 따라 이엔티피가 되기도 한다고? 너 자주 본다고? 그래, 고맙다. 자주 봐줘서. 더 자주 보도록 하려라. 알겠느냐? 그러면 이제 슬슬 시간이 없으니 게임을 들어가도록 하겠다. 오늘 할 게임은 Children of 김라이 안녕? 야, 오랜만이다. Children of Morta라는 게임이고요. 이 게임은 약간 그 quarter, quarter view 형식의 roguelite 게임인데 선물을 받았으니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Children of Morta. 아니 뭐야, 아니, 전체 화면 뭐야?
응? 안 켜지는데? 어, 켜졌다. 아니, 보이냐? 얘들, 얘들 안 보이는 것 같다, 게임이? 왜 안 보이지? 이거 디스플레이 캡처인데 왜 안 나오지? 너가 보인다고? 그래, 니 거울 좀 보고 꽃단장, 꽃단장 좀 하세요. 조명도 좀 켜볼까, 이제? 아, 이게 조명을 켜면 눈이 아파. 너무 밝아. 썸네일 보고 여잔 줄 알고 들어왔다고요? 죄송합니다. 본의 아니게 당신을 속인 점 진심으로 사과드리고요. 뭐야 이거? 아니 뭐지? 뭐지? 로딩이 안 돼. 잠깐만. 게임 캡처를 해야 되겠어. 제가 게, 어 뭐야 이거. 게임 캡처를 해드릴게요. 조명 꺼도 된다고? 내가 너무 안 보이지 않냐? 근데 이렇게 조명 끄면은? 기다려봐. 이건가? 짜잔. 목소리만 들어도 좋다고? 안 보이네? 잠깐만요. 그렇다면 이건가? 짜란. 아니, 반응이 없잖아. 야, 조명 좀 끄자. 야, 눈 아프다. 진짜 눈 아파. 아, <laughs> 너무 어둡지 않냐 근데? 괜찮나? 게임을 껐다 켜볼까? 아니 근데 이게 꺼지지도 않네요. Alt 에프 포를 눌러도 먹통이네요. 컨트롤 Alt Delete를 눌러야겠다. 방구석에서 꽤 많은 분위기가 좋다고? 아니 내가 보이긴 보여? 내가 보이긴 보이니? 보이나요 제가? 존나 어두워. 아 그래 그냥 그냥 이렇게 봐라 그러면. 나, 나도 눈, 눈, 눈 건강 좀 챙길게. 님들 근데 이게 게임이 안 켜지는데요? <laughs> 게임이 안 켜지네요. 잠시만요. 뭐지? 심지어 작업 관리자를 켰거든? 근데 작업 관리자가 이 게임 창 밑에 숨어가지고 내가 선택할 수가 없어.
그러니까 지금 이 게임 창이 화면을 덮어버렸어. 근데 나는 이 게임 창이 보이거든요? 근데 님들이 이 게임 창이 지금 안 보여. 그죠? Control Alt Delete도 먹히지 않아. 다브이님 안녕하세요. 아, 그럼 이 게임을 어떻게 꺼야 되는 거지? 스팀을 끄면은 게임도 꺼지지 않을까? 그지? 아, 지금 게임이 작동을 하고 있어. 응? 스팀이 꺼지지 않아. 아니, 그 스팀도, 어, 뭐야, 뭐, 띠링. 스팀도 이 게임 밑에 지금 깔려 있어가지고 이거 재부팅을 <laughs> 재부팅을 해야 되나? 이 게임이 지금 먹통이야 지금. 아, 이거 이 선물, 이거 선물로 폭탄을 보냈네. 응? 시계 옆에 바탕화면으로 나가기를 그 버튼이 있는 건 아는데. 시리야, 너 말고. 너 말고. 음, 안 되는데요. 네, 창을 좀 이동이라도 할 수 있으면. 어? 꺼진 것 같은데? 아닌가? 지금 에러 창이 떴는데 아닌가? 꺼봐 좀. 안 꺼져 이게 게임이. 꺼지지도 않고 켜지지도 않아 지금. 이거 좀 창을 이렇게 이쪽으로 옮길 수 없나? <laughs> 답답하네 약간. 아, 그러니까 게임이 멈췄어. 그러니까 게임이 멈췄는데 이 창을 다, 다 먹은 채로 멈춰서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아니 왜 이렇게 오류창이 떠. 잠깐만, 이거 리방을 할게요. 그냥 재부팅을 한번 하는 게 낫겠다. 리방을 하겠습니다.